브랜드 데일리 슬리퍼 추천 BEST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디다스 알파바운스 슬라이드 슬리퍼 BA8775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슬리퍼예요. 이 슬리퍼는 인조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사무용이나 일상적인 활동에도 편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 발볼과 발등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화감을 선사해요. 또한 쿠션감이 좋아서 발에 부드럽게 맞아서 편안한 착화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슬리퍼는 간지나고 튼튼하며 편안해서 많은 분들이 애착을 가지고 신는 제품이랍니다. 어떠세요? 이번 여름에는 아디다스 알파바운스 슬라이드 슬리퍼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록스 바야 아쿠아 슬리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물에 젖었다가 말랐을 때에도 냄새가 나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져서 냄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답니다. 또한 연결 부위가 통짜로 되어 있어서 오래 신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발볼이 넓은 분들이나 발볼이 좀 넓은 분들께는 참고가 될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이 제품은 사계절용으로 사용하기 좋고 품질 보증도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크록스 바야 아쿠아 슬리퍼, 편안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여름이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나이키 빅토리 원 슬라이드 CN9675001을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경량의 패브릭과 폼으로 제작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요. 발등에 니트 소재를 사용하여 환기성을 높였고 발의 형태에 맞춤형 피팅을 제공하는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여름철에는 해변이나 수영장에서 실용적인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또한 다양한 색상과 패턴으로 제공되어 개인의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답니다. 사용자들은 편안함과 실용성을 중시하는 이 제품을 좋아하고 있어요. 발 모양이나 적응성에 따라 착화감이 달라질 수 있으니 구매 전에 자신의 발 사이즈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나이키 빅토리 원 슬라이드, 여름에 어울리는 신발로 추천드려요.